교회력에 의하면 성령 강림 주일 지난 바로 그 다음 주일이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우리 교단에서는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지는 않지만 신학적으로 삼위일체 주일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요즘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삼위일체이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공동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고 만들어가시고 다스리시는 공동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배 시간마다 마지막에 복을 퍼부어 주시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인데, 우리 영등포교회가 올해 백이십 주년을 맞이하였기에 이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에베소서 강해를 시작했고, 오늘은 그 두 번째 말씀으로서 제목은 교회 삼위일체 하나님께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이 살리심을 받은 자들의 공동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은 사람을 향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섭리와 목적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는 삼위일체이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는 것, 그러기 위하여 성자 하나님의 속량의 은혜를 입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유업을 영원히 상속받아 살게 하는 가장 복된 존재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에베소서 이 장 오늘 앞부분의 말씀은 그 내용들을 좀 더 그 내용들을 세밀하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부터 삼 절은 그렇게 택정하고 속량하고 인치셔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성도와 교회로 만들어가지만 너희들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들은 과거에 어떤 존재들이었는가? 구원받기 이전의 존재란 이러한 말씀이고, 그리고 사 절부터 칠 절은 그 다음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택정함을 받고 속량함을 받아 구원받은 존재란 어떤 존재를 말하는 것인가? 이러한 내용이고, 마지막 팔 절부터 십 절은 그렇다면 택정함과 속량함과 인치심을 받아 구원을 받게 하려는 하나님의 그 깊으신 목적은 무엇인가? 이러한 내용인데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첫째, 우리는 과거 어떠한 존재였는가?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 말씀은 구원받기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이러했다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였다. 이 세상 풍조를 따르며 살던 존재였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며 살던 존재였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던 존재였다. 육체가 원하는 것만 하며 살던 세상 사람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과 같은 존재였다. 지금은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자들이 되었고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지만 그때, 그때 우리는 어떤 존재들이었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들, 세상 풍조만 따르며 살던 존재들, 육체의 욕심만 따라 살던 존재들, 그러한 존재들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과거에 너희가 그런 존재들이었는데 그 점을 잊지 말라. 지금은 새로운 존재가 되었지만 과거에 너희가 어떤 존재였는가를 한순간도 잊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러시아의 작가 고골리라는 분이 있는데 그의 작품 가운데 외투라고 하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카키 예비치라고 하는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그가 살던 시대는 천팔백오십 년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백칠십 년 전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당시 러시아 공무원 봉급으로는 외투 한 벌 장만하기도 쉽지 않던 시대였는데 그때 그는 인생의 삶의 목표를 외투 한 벌 장만 여기에 두고 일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정말로 피눈물 나는 저축의 생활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저축을 하기 위해서는 절약을 해야 되지요. 그래서 밥도 안 먹고 결국 저축하기 위해서 끼니를 거르고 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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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축, 저축, 저축 그러면서 계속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월은 많이 걸렸지만 자기가 바라던 그 외투 한 벌을 구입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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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축, 저축, 저축해서 평생의 목표인 그 바라던 외투를 저가 구입하게 되니, 그리고 그 다음날 그는 새로 산 그 외투를 입고 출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밤 딱 하루 입었는데 그날 밤 그렇게 평생을 절약하고 저축하고 애써 장만했던 그 외투를 강도를 만나서 강탈당하고 말게 됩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허탈한 그 주인공은 경찰서에 외투를 강탈당했다는 것을 경찰서에 신고하고 외투를 찾으려고 평생 모은 그 돈으로 외투를 샀는데 한 번 딱 입어보고 그거를 강탈당했으니 무진장 애를 썼으나 찾지 못하고 이리저리 찾아다니면서 추위에 감기 걸리고 고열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이것이 소설의 전말입니다. 이 소설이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이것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무엇을 위해 일평생 목표를 정하고 살아가야 하는가? 중요한 것은 삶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사람이 인생의 목표를 외투 한 벌 장만하는데 평생을 걸고 살 수 있느냐? 그래서는 안 된다. 이러한 점을 역설하는 소설인데 사실 알고 보면 이렇게 외투 한 벌 장만하는데 일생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지만, 아니면 외투 한 벌은 아니지만 그런 거 비슷한 것, 그런 거 비스무리한 것, 그걸 위해서 평생 절약하고 저축하고 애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엔 얼마나 많은가. 우리 스스로를 잘 돌아보며 인생의 최대의 삶의 목표와 목적을 어떻게 세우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잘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 말씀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나타났는가? 이렇게 나타났다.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참으로 대단합니다. 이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어떠하신가? 대단하시다, 풍성하시다, 한마디로 엄청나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 풍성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다. 이유는 그 크신 사랑 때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 크신 사랑 때문에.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릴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크신 자비와 긍휼이 엄청나게 크게 나타나시어 너희를 살리셨다. 어떻게 살리셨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리셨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다시 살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혀주시기까지, 그렇게까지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가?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은 이렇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구원받게 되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받게 되었다. 그렇게 구원을 받고 보니 우리가 받은 구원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구원을 받은 것이로구나. 이러한 점을 깊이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위하여. 설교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이렇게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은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그 다음 사 절부터 육 절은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마지막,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한 존재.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한 이야기를, 실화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뉴욕 브루클린 플리머스 교회에 전해 내려오고, 그 교회에서 전해 내려오고 있는 실화면서도 미담입니다. 자, 오래전에 들었던 것인데 들으면서 아주 뭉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느 주일날 예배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예배가 끝나가려는데 앞에 계신 한 할머니가, 평상시 그런 할머니가 아닌데 손을 들더니, 목사님, 오늘 제가 그 강단에 올라가서 좀 간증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일은 갑자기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강단에 올라와서 설교를 하거나 순서를 맡으려면 적어도 미리 다 이게 계획이 되고 해야 되는 건데 갑자기 그렇게 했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갑자기 일어날 때는 빨리 기도를 해야죠. 순식간에 그 목사님께서 순식간에 기도를 하고 성령님의 인도와 조명을 구하면서 아, 그래도 들어줘야 되겠다 해서 그러면 할머니 올라와서 간증을 하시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할머니께서 강단에 올라와서 자신의 이야기를 길지 않고 짤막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실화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육십팔 년 전, 천팔백육십 년 구월 십구일, 그날은 마침 주일이었습니다. 주일 교회 마당에선, 교회 마당에서 노예 시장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여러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경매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놓고 이 얼마요? 얼마 받겠어? 이래가지고 경매하는 가운데 교회 마당에서 주일날 여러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갈 때마다 제 마음이 심히 아팠습니다. 그런데 그 경매꾼이 한 사람을 놓고 얼마요 하고 파는데 저희 아버지가 그 자리에서 경매에서 아버지가 팔려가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한없이 울었습니다. 그때 그 할머니 얘기입니다. 이제 나는 나도 팔려가게 될 터인데 나는 어디로 가나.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예배를 끝나고 목사님이 나오시다가 자기를 보더니 얼마요? 이 아가씨 얼마요? 팔백 불입니다. 그 목사님이 팔백 불을 현찰로 주고는 저를 샀습니다. 사자마자 그 자리에서 너는 이제부터 자유다 하고 저에게 자유를 주었습니다. 저는 그날 그 순간을 지금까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육십팔 년 동안 나를 해방시켜준 이 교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자유를 얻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베소서를 통해 우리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교회를 다시 생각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인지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잊지 않게 하시고 일평생 예배하며 하나님께 충성하며 공동체를 살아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